청담동 펜트하우스 전세 사기 이십육억 당한 서현진의 말 못할 충격적 현실. 청담동 펜트하우스에서 전세 사기 피해를 입은 배우 서현진의 충격적인 현실이 공개되었습니다. 화려한 이미지로 알려진 그녀가 부동산 사기로 인해 겪은 고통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죠. 서현진은 이천이십 년부터 청담동의 한 펜트하우스에 전세로 거주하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세금을 일억 이천오백만 원 올려 재계약을 체결했죠. 하지만 임대인 측은 계약 만료 후에도 전세금을 반환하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임차권 등기를 마치고 집을 비우게 되었죠. 이후 강제 경매 절차가 진행됐고 감정가는 이십팔억이 넘지만 유찰되며 최저 입찰가는 이미 이십이억대로 하락했죠. 전세금 전액을 돌려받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사건은 서현진의 배우 이미지와 상반되는 현실적인 문제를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죠. 그녀의 소속사는 사생활에 해당하는 내용이라 확인이 어렵다고 밝혔지만 이번 사건은 연예인도 예외가 아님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죠. 현재 서현진은 성동구 옥수동의 이십이억 원대 아파트로 거처를 옮긴 상태인데요. 이 집은 그녀가 이천십팔 년에 이미 현금으로 매입해 소유하고 있던 주택이라고 하네요. 서현진이 이 사건을 잘 극복하고 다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